자, 녹화 시작했고요. 오늘은 컬럼비아 섬멸 의뢰 육십육 번 항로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연휴 기간 동안에 녹화를 못했어요. 음, 스토리를 밀려면 방송을 켜야 되는데 이제 갱의 위협 때문에 이제 방송을 못 켜가지고 어쨌든 뭐 이제 킬라면 킬 수는 있었겠죠. 근데 이제 문 닫아 놓으면 내가 답답해가지고 음, 그래서 방문을 안 닫고 이제 원래는 방송을 하는데 방문을 닫아놔야 돼서 그래서 방송을 안 했습니다. 그리고 어, 일주일이 지났네요. 그래서 이제 급하게 이제 뭔가 녹화를 할 게 없나 꺼리를 찾고 있었는데 찾아보니까 명방밖에 없더라고요. 내, 내가 명방은 스토리를 안 보거든. 음. 내가 명방은 스토리를 안 봐가지고 이거는 봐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 그래서 음. 근데 문제는 이미 이엑스 스테이지랑 일반 스테이지를 다 밀어버렸다는 거임. 음. 그래서 이제 뭔가 밀 게 없나 그랬는데 저 이벤트 S 스테이지가 또 있더라고요. 어. 이벤트에 근데 그게 오월 팔일부터 열리는 뭐가 또 맵이 있는데, 그래서 지금 이거 녹화가 오월 칠일이거든요. 하루 기다렸다가 녹화를 할까 했는데 어, 오늘 보니까 이게 열려 있더라고요. 이 섬멸 의뢰가. 그래가지고 한번 뭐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밀어볼 건데 어, 맵을 보고 이제 맵에 맞춰서 오토로 깰 수 있을 만한 친구들을 데려가야겠죠. 그래가지고 음, 아, 그리고 아침에 이제 녹화를 따로 해놓은 게 있었는데 뭐였냐면은 씨바 삼백 뽑으로 드디어 라플란드도 데카덴차를 먹었습니다. 두 개 먹었어요.
ちょうどいい。軽く体を動かそうか。
기분이 참 더럽더라고요. 아직 시작은 안 해놔가지고 시용은 못한다는 거 아쉬운 거지 뭐. 아무튼 한번 들어가 봅시다. 근데 요즘 섬멸 의뢰는 다 똑같거든요.
全員、規律はしっかり守ってもらう。
일단 초반에
ドク ター、ここっていい景色だね。
머트를 깔아. 그래서 코스트를 법니다.
わあ、みんなこっち来 て。
머트를 깔고 코스트를 벌고, 그러면 그동안에는 뭐하냐?
加 減はし ますよ。
마운틴 이런 애들로 이제 막아요.
どこに向か、こっち向け。
마운틴이나 슈 이런 친구들로 막아놓고 요렇게. 아니면은 저쪽에서 보고 하는 건데 뭐 이렇게 합시다.
調 は声に乱れて なる。
여기서 보고 이쪽으로 보게 하거나 여기서 보고 이쪽 왼쪽을 보게 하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뭐
わあ、リンゴちゃん、今日もよろしくね。
어느 쪽이든 돌아만 가면 됐다. 그죠?
小石がお家に戻ってきたよ。
이렇게 배치합시다. 그리고 얘가 여기까지 커버를 하기 때문에 요런 느낌으로 배치도 되거든요.
二重の羽ばたき が聞こえます。
아니면 여기? 어디로 배치를 해야 잘했다고 소문이 날까? 요렇게가 맞는 것 같기는 한데 근데 그 경우에는 히리아가 저기 있으면 안 돼요.
雲の間に虹がかかりました ね。
뺍시다. 히리아 빼죠.
うん？みんな、こっち来て。
이거 냉정하게 합시다. 히리아 빼고, 어...
薄命に輝く星、死 の 黎明。
아, 근데 이 맵 기믹이 생각이 안 난다? 근데 뭐 기믹 생각 안 나도 대황, 로고스, 햄이 다 해주겠죠?
春 風が雨と化す時節ね。
가장 중요한 전략적 힐링 위치는 여기일 것 같거든요.
り んごちゃん、今日もよろしくね。
슈한테 모든 걸 맡겨야 되는 약간 그런 위치인 것 같은데, 음, 여기다가 하고,
うん？
어, 좀 고민되네. 일단 요쪽 뒤에다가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내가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배치를 해야 되잖아.
どっちが偉いか、ここで分からせ。小石がお家に戻ってきたよ。
이렇게.
決断を下す自然の秩序は乱してはな らない。
일단 티폰 스킬 켜지면은 완막 가능하거든요. 가장 중요한 건 이제 티폰 스킬이 켜지냐 안 켜지냐기 때문에.
わあ、本気で行くよ。
근데 이제 어, 만약에 문제가 될 부분이 있다고 하면 여기 여기 여기서 나올 이제 친구들이 어, 오면서 히리아를 존나 센 한 방으로 때려가지고 죽이는 약간 그런 그림이 나오는 게 아니라면은 지금 이 조합으로도 지금 충분히 깰만하죠?
甘酸っぱいに、みんな、こっち来て。
어. 그리고 상식적으로 여기 앞에 네 개 달린 데에서 애들이 많이 나오겠지, 여기, 여기서 많이 나오겠냐?
決 断を下す自然の 秩序は乱してはならない。
왼쪽에서 많이 나오겠어요? 오른쪽에서 많이 나오겠어요? 나오는 구멍이 네 개인 곳이 더 많이 나오지 않을까요?
わあ、りん ごちゃん、今日もよろしくね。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위샤델을 할까? 위샤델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은 진짜 딱 환상적인 배치기는 한데, 이게 힐량이 버티나 안 버티나가 문제기는 해, 일단은 사실.
カップ ないわね。これっきのこ とにも 私が出腹。
りんごちゃん、今日もよろしくね。
ずいぶん足元を気にしてるのね。たまには上を見てみた方がいいわよ。
아, 그리고
ネバなんてまたグダグダ言ってるわ。
요거 얘네 뺍시다.
あの老いぼれ、口が汚いのよ。
얘네 빼고
わあ、みんな、こっち来て。
다음 스킬 켜질 때 여기 막아놓으면은 이제 얘가 자기 공격 범위 안에서 알아서 여기에다가 배치할 것 같거든요.
私 をここに派遣するのが、あんた が頭 をひねって考えた完璧な計 画だって。
그러니까 일단 여기만 아니면 돼요. 여, 여기만 아니면. 여기는 이제 얘 때리면서 로고스가 자동으로 때려가지고 이제 손해를 보는 위치라 어, 저기만 아니면 돼. 한번 막아봅시다.
害虫が誰一人通すものか。
또, 또,
りんごちゃん、今日もよろしくね。
막, 막습니다. 그리고 키면, 아, 씨바.
ついてないわね。今日の 貧乏くじはあん たよ。
어디다가 있어? 하나는 여기, 하나는 여기.
待機中。
좆됐는데요?
待 機中。
아니야, 좆되지 않았습니다.
了解。
어,
奴らを抑える。
ううん、リンゴちゃん、今日もよろしくね。
여기면은 맞지 않는 자리라서 괜찮아. 안 맞는 자리에 됐으면은 좋은 거지 뭐. 일단은 티폰 스킬 켜졌고 로고스 스킬 켜졌고
うわあ、本気でいくよ。
시리아도 스킬 켜졌기 때문에 이제 얘네 이름 뭐더라? 디펜더. 디펜더만 이제 잘 배치해주면 되겠죠? 이제 사리아랑 또 호시구마. 네, 호시구마.
うわあ、本気でいくよ。
호시구마를 떠올리는데 자꾸 고구마밖에 생각이 안 나. 아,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은 시리아가 안 죽어야 되거든요.
ううん、本気でい くよ。
시리아 죽는 순간부터 이제 고생길 시작인데
前に進むぞ。誰一人通すものか。
두렵습니다. 일단 백 명, 이거는 한 삼백오십 명까지도 무난하게 흘러가는 그림이죠.
う わあ、リンゴちゃん、今日もよろしくね。
아무 문제 없이 이제 스무스하게 삼백오십 명까지 흘러가는 그런, 그런 그림이고요. 음,
うわあ、リンゴちゃん、今日もよろしくね。
백삼십팔 명. 아, 이 새끼 여기 걸쳐가지고 이거 때리기 시작을 하네. 그러니까 내가 아까 얘기했던 애들이 이런 애를 얘기하는 거야. 근데 얘가 만약에 여기보다 더 세게 때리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시리아를 때릴 수도 있잖아. 물론 지금은 이제 배치를 잘해가지고 얘를 때리기는 하는데, 저 잼민이 쬐깐한 애를 잼민이? 잼민이라고 부-, 저는 이제 잼민이라고 부르긴 하거든요, 일단.
うん？みんな、こっち来て。
왜냐면은 이게 뭔지를 몰라. 뭐야, 레버넌트의 그림자. 저는 이제 쬐깐이라고 불렀는데, 아, 근데 쬐깐이라고 불렀나? 터렛이라고 불렀나? 쬐깐이라고 불렀나? 뭐 아무튼 평소에 어떻게 얘를 막 칭할 일이 없다 보니까 이제 얘가 대신 이제 시리아 대신에 이제 몸빵을 해주면은 좀 더 이제 스무스하게 클리어할 수 있겠죠?
うん？本気で行くよ。
어, 근데 공격 계속하는 소리 진짜 이거 존나 거슬리네. 근데 뭐 어쩌겠습니까? 여기부터 삼백오십, 삼백오십도 아니야.
わあ、本気で 行くよ。
한 삼백칠십, 팔십까지는 이렇게 무난하게 흘러갈 겁니다, 아마. 어.
心地より草ぬ変。荒れ地は騒然となり。
삼백오십, 아, 삼백오십이래 자꾸. 삼백칠, 칠, 팔십, 어. 삼백칠십, 팔십까지는 이렇게 무난하게 흘러가고, 이제 삼백칠십, 팔십부터 아마 굉장히 센 친구들이 나올 거거든요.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는 저 이 맵이 기믹이 기억이 안 나요. 그러니까 내가 이게 내가 좆같았던 맵은 기억을 하거든? 웬만하면. 내가 좆같았던 맵들은 다 기억이 나는데 얘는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기억이 안 난다? 그러면은 딱히 좆같지 않았던 맵이라는 거거든요.
わあ、本気 で行くよ。
그러면은 그냥 내가 그냥 무난하게 이런 애들로 밀었다는 소린데, 아니면 공략을 받거나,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야. 존나 어려워서 내가 공략을 받거나 아니면은 공략을 볼 필요도 없이 그냥 스펙발로 밀어붙일 수 있어가지고 내가 기억에도 안 남았거나, 이제 둘 중에 하나인데, 이거는 아마 그 메인 스테이지에 나왔던 애들 같거든.
わ あ、リ ンゴ ちゃん、 今日もよろしくね。
얘네는 한 십 지? 십일 지? 십이 지? 뭐 이렇게 있지 않나? 그 사이에 하나 있었던 것 같아. 팔 지 이후야 확실한 거는. 팔 지역 이후에 이제 맵에 있었던 애들 같은데, 그 기믹이 아니면 이벤트, 이벤트나 팔 지역 이후 지역인 것 같은데 기믹도 딱히 기억이 안 나고.
うん、リン ゴちゃん、今日もよろしくね。
그러니까 저 때렸음, 때렸을 때 빔 쏘는 거는 기억이 나거든. 저 빔 쐈을 때 존나 단단했던 애들이 그 방어력 감소, 뭐 마법, 마법 저항력 감소 뭐 이런 거 있었던 거는 기억이 나요.
生命は 晴れによし、呼吸は 雨のよし。
그리고 너무 안 잡히는 애들은 저걸로 지져가지고 잡고 약간 그런 거는 기억이 나. 기억이 나는데
あたしをここに
그래서 어려웠냐라는 기억은 딱히 어려웠던 기억은 없는 것 같아요.
毎 回カウントする なんて誰が言ったのか。
みんな、こっち来て。
어. 딱히 어렵다고 느꼈던 기억은 없는 듯? 그래서 굉장히 쉽지 않을까요?
うん？みんな、こっち来て。
근데 저는 이제 이 맵에서 유일하게 두려운 게 있다면, 만약에 얘네들이 지금 왼쪽에 요 레버넌트의 그림자 째까니를 때리고 있잖아요. 근데 얘네들이 이제 만약에 얘가 이 그림자가 죽고 이제 우리의 히리아를 때리게 됐을 때 그 데미지가 과연 얼마나 셀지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씨발 존나 센데요? 잠시만요. 이게 딱 봐도 존나 세게 생긴 새끼고, 얘는 지금 위에 있는 애는 존나 세게 생긴 새끼고 얘는 좀 약하게 생긴 새끼잖아요. 근데 이렇게 된다고? 피가?
わあ、りんごちゃん、今日もよろしくね。
아, 이거는 불안한데? 상당히 불안한데요?
わあ、寝ちゃうところだった。
일단은 빼주겠습니다. 얘기하는 사이에 이백칠십오 마리까지 왔고요. 일단은 히리아 대신에 맞아줄 친구들을 좀 설치를, 배치, 설치, 설치가 아니라 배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빼준 거기도 하고. 근데 이게 미샤들 스킬 쓰면은 저 그림자를 배치를 하잖아요. 근데 그게 요 빈자리나, 그러니까 왼쪽 빈자리부터 채우는 건지 오른쪽 빈자리부터 채우는 건지는 아직 모르겠네요.
どうか。
일단은 구멍을 최대한 막고
ネバなんだから。ずいぶん足元を気に してるのね。
쓰면, 아, 왼쪽 빈자리부터 채우네.
たまには上を見てみた方がいいわよ。
그러면 최대한 히리아가 안 죽고 버텨야 돼요. 이거는 답이 없습니다. 둘 중에 하나예요. 히리아가 개잘 버티거나
幻覚と威嚇。これも戦術よ。
아니면 이런 대신 때려줄 친구들이 생기거나, 우리 히리아 누가 때렸어 하고 이제 때려줄 친구들이 이제 있으면은 대신 맞아주고 대신 때려줄 이제 친구들, 그런 친구들이 이제 필요하다.
安心して。寝言は夢でどう。私がいる限り悪夢。
나란투야 정도면은 충분히 수행하고도 남죠. 근데 이제 나란투야는 에이디 캐릭터라서
私に考えがある。
気をつけて、これでどうです？
씨발. 와, 이, 새, 이 새끼들 이지랄 할 것 같다, 같다라고. 내가, 내가 이럴 것 같아서 내가 이럴, 어? 내가 이럴 것 같았다고. 아, 좆됐다.
私をここに派遣するのが、あんたが頭をひねって考えた完璧な計画だって。
ビクトリア、思考を明晰にするは戦術。
오케이. 일단은 이거는 일부러 despawn을 좀 해줬습니다.
邪悪を壊滅しうるは勇猛さ。
아래쪽을 보고 배치를 해야 얘네들이 이제 데미지를 버틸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이렇게 했고요.
遠隔と威嚇。これも戦術よ。
어, 좆됐다고 할 수 있어요.
安心して。何が一番怖い？
気をつけて、火事には気をつけてください。
좆됐다.
カップないわね。
小石がお家に戻ってきたよ。みんな、助けに来たよ。
대신 몸빵 좀 해봐.
ネバナ、ずいぶん足元を気にしてるのね。
몸빵하고 위샤델로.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요. 오케이, 좋아요.
たまに は上を見てみた方がいいわよ。
오케이, 좋아요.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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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정확히 이걸 우려를 했거든. 어, 정확히 이 부분을 우려했습니다. 이제 시리아가 터져가지고 죽었을 경우, 그 경우의 수를 가장 우려를 했는데 다행히 대처를 성공적으로 마친 것 같아요.
眠 れ、眠れ。甘い夢の国にいらっしゃい。
이빨놈들.
私をここ に
자, 스킬 켜주고요.
毎回カウントするなんて誰が言った のかしら。
삼백육십, 여기부터 이제 좀 어려워지기 시작을 했네요.
ドクター、ここっていい景色。
진짜로.
みんな、こっち来て。
일단 스킬 켜져서 무서운 건 없거든? 스킬 꺼져서 이제 좀 무섭다. 몰려 나오면 이제 대처가 안 돼.
うわ、 本気で行くよ。
티폰도 죽어가지고 진짜 얘네들을 잡을 애가 없는, 없는 것 같은데 좆된 것 같구나. 씨바. 살려만 다오.
毒と罠。これは戦術ね。
나란티아 배치합시다. 어, 이거 생각보다 잡을만한데?
安心して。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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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ほら、 太陽が飲まれたよ。
이제 여기부터가 진짜 고비라는 거임.
うわ、リンゴちゃん、今日もよろしく ね。
여기부터가 진짜 헬게이트 시작이라는 거임. 근데 깰 수 있지 않을까? 난 깰만하다고 봐. 일단 얘네들은 아직 신경 쓸 필요 없거든요.
うわ、リ ンゴち ゃん、今日も よろ しくね。
아직 스킬 쓸 필요 없어요. 이거는 아직 스킬 쓸 필요 없고요.
あたしをここにずいぶん足元を気にして るのね。
얘네밖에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얘네만 처리하면 끝나나 본데?
たま には上を見てみた方がいいわよ。
그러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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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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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이지한데? 어, 씨바 뭐야. 아니 깼는데 이건 아니죠. 아, 선 넘네 이거는. 깬 기록으로 되는 거지? 뭐 깬 기록이 안 되더라도 일단 녹화는 종료할 겁니다. 왜냐면 깬 거기 때문에 이거는.
アークナイツ。
제발. 아니 근데 이건 솔직히 깬 판정으로 쳐줘야지.
ああ、ここにいたか。
어 그래. 빠졌네. 어 씨발놈들. 그래. 아니 이거 애플레이어 진짜 피씨 클라이언트 빨리 좀 만들어줘라. 어. 어, 이 개새끼들. 아무튼 이렇게 음 깨버렸습니다. 대충 저거면은 깰 수 있는 것 같긴 한데 뭐 좀 더 안정적인 배치로 바꿔야 될 것 같기는 해요. 아니 근데 팔 단계까지 깼는데 왜 대리지가 안 열려? 나 지원 유닛 안 사용했는데? 보상만 들어오고 깬 판정은 안 됐네요. 이게 무슨, 뭔 경우야? 뭐 아무튼 이제 보상 먹고 깼으니까 이제 나머지는 알아서 혼자 해보도록 하고요. 음, 이렇게 깨버렸습니다. 음, 정, 이, 이지한 쪽이었네요? 나는 내가 기억을 못해, 못하길래 이제 최악의 경우의 수를 생각을 했는데 거기까지는 안 갔네. 다행이네요. 이제 아무튼 녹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번에 오월 팔일 네 시에 열리는, 내일 네 시에 열리는 이제 S 스테이지 녹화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녹화 종료합니다. 끝.